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제 라이벌 세 분 모셔봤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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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선 제 비주얼 라이벌 재현 씨부터 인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또 이렇게 네오존 라디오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네요.
네. 아, 네오존 라디오 아니고요.
네.
해찬 라디오입니다.
아,
네.
음.
네오존 라디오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네요.
네.
네, 오늘 질문은 안 해도 되는.
뭐, 뭐라고 부르면 되나요?
어, 저는 어, 썬디.
헤디? 썬디.
예, 저는 썬디입니다.
음.
썬디 잘 부탁드릴게요.
자, 그 다음에 제 말싸움 라이벌 우리 도영 씨 인사해 주세요.
아, 네, 안녕하십니까. 전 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 라이벌 정우입니다.
<laughs> 어떤 컨셉인가요, 오늘은?
어, 저는 뭐 개그 라이벌이라는 팀에 소속이 돼 있고요. 지금 뭐 할 말이 없네요.
네, 이분은 게스트 분들께서 직접 몸소 열연하셔서 사연을 소개하는 코너인데요.
오.
연기력이 아주 중요한 코너입니다. 세 분 연기 자신 있으신가요?
음. 하나, 둘, 셋. 당연하죠.
하나, 둘, 셋.
우와, 대박.
우와, 대박.
그럼 여기서 아주 간단한 연기 한 가지씩 보여주실 수 있으신가요?
제가 한번 그러면은 스타트를 끊을게요.
네.
내부자들 영화 보시면은
아, 야.
아, 음.
이제 차 안에서 그 이제 여자 배우님과 함께 이렇게 하는 씬이 있는데, 니 나랑 영화 한 편 찍자.
어떤 걸로요? 장르는요?
복수극으로 화끈하게.
아.
아, 네.
네, 이건 뭐 그냥 맛보기로.
네.
네. 자, 그럼 우리 정우 씨의 유해진 선배님의 성대모사를 우리 카메라 보.
이거를 설명드리자면 타짜에 나오는 유해진 선배님인데요. 긴 말 없이 해볼게요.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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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고, 고광영입니다. <laughs> 아니, 고니 부탁으로 왔는데. 에? 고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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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
아, 좋아요, 좋아요,
우와,
박수.
좋아요.
대박이다. 아, 근데 잠시만요.
자, 네.
또 해찬 디제이가 또 빠질 수 없잖아요, 매력 어필로.
네. 아, 그쵸.
근데
음,
저는 또.
썬디가 또 매력 어필을 한번 해주셨으면.
네, 그럼 저는 뭐 제일 자신 있는 우리 마이클 잭슨 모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눈 감고
음.
<clears throat> 네.
들어볼게요. 진짜 똑같은지.
<clears throat> 오케이. 오케이.
오.
네, 오늘의 이 부는 앞으로 찔러 좌우 Kick It. 내가 누군가에게 특별한 영웅이 되었을 때의 사연을 받아 소개하는 코너입니다. 게스트 세 분의 연기력이 너무너무 기대가 되는데요. 이제 한번 사연 만나볼까요? 저 멀리서 해찬 라디오를 위해 특별한 분들이 사연을 보내주셨다고 합니다. 자, 정우, 재현, 도영 씨 사연, 사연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첫 번째 사연인데요. 아이디 마컬리님께서 보내신 사연입니다.
아, 막걸리님께서.
네, 친한 형과 식당에서 저녁을 먹고 있던 어느 날이었습니다.
와, 이거 너무 맛있어.
야, 진짜 대박. 와, 이것도 먹어봐. 진짜 맛이 아주 미쳤다, 미쳤어.
이렇게 맛있게 한참을 먹고 있는데 점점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야! 무슨 소리 하는 거냐? 아우, 아우, 취한다.
어.
음, 아, 너 니마야, 너야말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말 되는 소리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그냥 말을 말자, 말을 말어. 빨리 집에나 가자, 어? 가자고!
시끄러운 소리의 주인공은 바로 옆 테이블이었어요. 두 분 다 많이 취하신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이 됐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난 두 분은 계산을 하고 난 뒤 가게를 나가시더라고요.
저분들 많이 취하셨나 봐. 그치?
그냥 빨리 식기 전에 먹자.
다시 맛있는 음식을 먹으려고 눈을 돌린 그 순간 옆 테이블에 놓여있는 물건 하나가 제 눈에 띄었어요. 바로바로 지갑. 손님들이 지갑을 두고 나가신 거예요.
어, 지갑, 어, 저기요.
어, 어, 어떡하지?
서로 누가 뭐라고 할 새도 없이 저와 형은 그 자리에서 바로 일어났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있었지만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지갑을 들고 가게를 뛰쳐나갔습니다. 좌우로 살펴보니 저 멀리 걸어가고 계신 옆 테이블 손님들이 보였어요.
저기요, 저기요.
잠시만요.
저와 형은 포기하지 않고 전력을 다해 뛰어 그분들을 따라갔습니다.
저기요. 어, 여기 지갑 두고 가셨어요.
아, 내 지갑. 아, 야, 이거 정말 고마워요. 아, 죄송하게 됐어요. 아, 고마워요, 고마워요. 여기에 중요한 게 진짜 많은데 잃어버릴 뻔했네. 아유, 고마워요, 학생.
그 손님들은 저희 둘에게 연신 고맙다고 인사를 하셨어요. 다시 돌아간 저희 테이블에는 차디차게 식은 음식이 저희를 기다리고 있었지만 뿌듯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었답니다. 식은 음식도 정말 맛있게 느껴지는 날이었어요. 아저씨의 소중한 지갑을 찾아줬던 그날만큼은 저와 형이 그 아저씨의 영웅이지 않을까요? 음,
참, 어, 감동적인 사연입니다. 아, 근데 우리 이 세 분 연기력이
음.
네.
네.
어, 너무 훌륭해요. 네,
그럼요, 뭐.
그럼요.
엉아님께서 역시 천만 배우 동생이네요 라고
네.
이야, 역시 사람 볼 줄
보내주셨고요.
오,
아시네.
그다음 아밀님께서 오 연기라고
워워워.
<laughs> 오,
보내주셨고,
오, 오연기.
연기 뭐죠?
어, 오연기 씨.
네.
<laughs>
네.
오연.
그리고 유라님께서 오빠 너무 잘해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어, 네.
아, 그래도 이런 사연을 들으면 굉장히 가슴이 따뜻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세 분은 이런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 저희 그 해찬이랑 잔이 형이랑 같이 셋이서 밥을 먹은 적이 있어요. 밥을 먹은 적이 있는데 지갑이 없어진 거예요.
어,
셋이서 밥을 먹고 올 때 걸어왔는데 그 해찬이도 그렇고 잔이 형도 그렇고 평소에 저한테 장난을 꽤 많이 치는 멤버들이기 때문에 저는 <laughs> 그 딱 지갑이 없어졌을 때 둘을 의심했죠.
맞아요.
응?
어.
가져갔지 이랬는데 아니래요. 근데 뭔가 있을 것처럼 해찬이가
음.
음.
응? 아니야 아니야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가져갔지 계속 에이 가져갔잖아 그러면서 분명히 저는 가져갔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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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집까지 걸어왔어요. 근데 정말 안 가져간 거예요.
<laughs> 그래서 그 가게에 전화를 해봤더니 그 가게에 제가 두고 온 거죠. 그래서 정말 멤버들을 의심한 그 미안한 마음과 또 다시 돈을 아끼려고 걸어서 식당에서 집까지 왔는데 택시를 타고 가게에 가서 지갑을 가져왔던 그런 얘기, 그런 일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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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있었습니다.
네, 유라님께서 의심하지 말라고 그렇게
네, 자주 들어요,
음.
보내주셨고, 아, 그리고 미역국님께서 장난친 적 없다고 보내주셨습니다.
유타 형한테. <laughs> 뭔 소리죠?
잠깐, 어, 미역국님 자니님이신가요?
음.
어, 네. 아, 사실 저도 지하철에서 지갑을, 그러니까 제가 잃어버린 게 아니라 지갑을 주웠어요.
네.
음흠.
주웠는데 안에 정말 현금도 많았고 굉장히 꽉꽉 차 있는 그런 지갑들 있잖아요. 근데 그 당시 제가 열네 살, 열다섯 살에 어린 나이였기 때문에 이 지갑을 들고 아빠한테 드렸죠.
음흠.
이 지갑 안에 민증이 들어있잖아요.
음.
민증이 들어있으면 그냥 그걸 우편함에 넣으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그 민증에 적혀있는 주소로 가기 때문에.
오. 아.
아, 대박인데.
대박.
난 이
오,
와, 근데 이거 진짜
사실을 처음.
와우, 와우,
꿀팁인데요?
네,
와우, 와우.
네.
혹시라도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갑을 주우셨으면 그냥 우편함에 넣으시면은 주인을
맞습니다. 주소가 적혀 있어요. 네.
오.
찾아간다고 합니다.
오, 이런.
와.
와우.
오.
자, 또 다른 특별한 사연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네요. 정우, 재현, 도영씨 이번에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이디 튠튠 죽겠지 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입니다. 저의 귀엽고 깜찍했던 유치원 시절 이야기입니다. 제가 다니던 유치원에서는 정기적으로 미니 벼룩시장을 열곤 했었죠. 이 벼룩시장에서는 귀여운 인형과 멋있는 장난감, 맛있는 과일 등 다양한 물건들을 판매했어요. 저희들끼리 조를 이뤄 직접 물건을 판매하는 방식이었죠. 저희 조는 과일 가게를 맡았는데 과일은 장난감이나 인형에 비해 아무래도 잘 팔리지가 않았어요. 아무리 열심히 외쳐도 팔리지 않는 과일들을 보며 조원들과 저는 너무 상심이 컸어요.
어, 어, 과, 과일 있어요? 과일이 따대요. 잘 익은 과일.
음, 음, 아무도 우리 거만 안 사.
나 과일 따기 싫어. 나도 저기 장난감 가게 할랭.
왜, 왜 아무도 우리 과일 안 사는 거지? 안 되겠어.
기죽어 있는 제 친구들을 보니 순간 제 안에 그동안 느껴보지 못했던 뜨거운 판매 열정이 끓어오르더라고요.
<clears throat> 과일 사세요, 과일. 정말 새콤달콤한 과일 있어요. 과일 먹으면 저처럼 키도 크고 건강해져요. 빨리 오세요.
오, 이거 먹으면 정말 키 크는 거야? 그럼 바나나 먹을래.
당연하지. 나처럼 멋있는 어린이가 된다고.
첫 판매에 성공하자 주변에 있던 제 친구들이 저를 보고 조금씩 자신감을 갖기 시작했어요.
딸기가 진짜 맛있어요.
<clears throat> 여기 달콤한 자두도 있어요.
저의 판매를 시작으로 하나둘 과일은 점점 바닥을 드러냈어요.
우리 조금만 힘내자. 화이팅!
화이팅!
과일 사세요. 과일 저처럼 예쁜 과일 사세요.
과일 먹으면 저처럼 예쁘고 키 커질 수 있어요.
마지막까지 저희는 최선을 다했고 마침내 완판을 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와, 우리도 다 팔았다. 너 진짜 짱이다.
우리 천이백칠십 원이나 있어. 너 왜 이렇게 잘해? 대단하다.
여섯 살 인생 처음이었어요. 그런 감정을 느낀 것은. 뭔가 엄청난 일을 해낸 것 같은 짜릿한 느낌. 하늘을 나는 것만 같은 기분이었어요. 그 순간만은 개구쟁이 유치원의 멋진 히어로가 된 느낌이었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의 상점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과일 가게예요. 모두들 박수.
와! 우리가 일 등이야.
일 등이다.
와!
퍼스트.
네, 꼴찌조에서 판매 일 위까지 기죽어 있는 친구들을 위해 용기를 냈던 바로 그 순간. 제 인생에서 처음으로 영웅이 된 순간이었습니다. 어렸지만 남을 위해 목소리를 내었던 그때의 저. 그 친구들에겐 그 순간 제가 영웅이 아니었을까요?
야,
아.
아,
아, 사실 어린아이가 그런 상황에서 용기를 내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정말 멋진 어린이였던 것 같아요.
음, 네, 맞네요.
음,
음,
각자 제일 기억에 남는 연기 한 명씩 뽑아주세요.
음.
재현 씨 누가 제일 잘했던 것 같나요?
아, 저는 그 중간에 등장했던 선생님이 어,
아, 한 번만 다시 보여주세요.
음.
어, 우리 친구들, 음, 네, 그 선생님이
어, 코가 굉장히 오픈되신 분이네.
어, 어, 그죠,
우리 친구들. 네,
우리
그죠, 네,
그죠, 그죠.
친구들.
자, 우리 정우 씨는 누가 연기를 제일 잘했다고 하는가요?
그거죠, 네.
오, 저는 그 아무래도 헤디가 진짜 잘했던 것 같아요.
아, 헤디가
네, 헤디 뭐.
네, 헤디가
네.
헤디, 헤어디 배는
여기 달콤한 자두도 있다. 아, 네.
진짜 그 애니메이션 그 더빙 듣는
네.
음,
네, 어, 좋았어요.
수준으로 네.
귀여웠어요.
저도 썸디가 잘하지 않았나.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이렇게 수다 떨다 보니 벌써 이 부를 마칠 시간입니다.
아, 벌써 끝나나요?
네, 아,
와, 정말 순식간인데요?
아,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요.
순식간이죠. 네, 오늘 재현, 도영, 정우 씨 보내드리며 이 부 마지막 곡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